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보세요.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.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. 몸은 그 자체로 하나이지 절대로 개별적으로 존재할 수 없어요. 몸은 그 자체로 전체적이며 종합적이며 유기적이에요. 그래서 떨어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해 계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은 이미 그곳에 가 계신 분이란 말입니다. 그게 여러분의 실존이에요. 따라서 주님은 교회에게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. 그 말씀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저주의 기도로 확 묶어버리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축복의 기도로 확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그런다는 말이 아니에요. 여러분, 하나님 나라의 그 천상의 교회가, 하늘의 교회가 이 땅에 내려와서 살고 있다라는 뜻인 것입니다. 그들이 지금 이 땅에 잠시 내려와서 여전히 하늘의 장자들의 총회에 속한 자들로 무언가 교육을 받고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이 이 교육장에서 여러분의 신분을 망각하고, 야, 이 교육장 밥맛이 왜 이래? 이 교육장 난방이 왜 이 모양이야? 야, 훈련복이 왜 이 모양이냐? 색깔이 왜 이렇게 우중충해? 이러고 있다면 그 얼마나 웃긴 얘기예요. 여러분 잠시 내려와서 여기서 지금 교육받고, 야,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은 이런 거구나 감동하여 거기서 이제 영원히 타락할 수 없고 영원히 모반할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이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축복을 누리면서 살 텐데, 고작 여기에 내려와서 하나님이 요 짧은 시간 동안에 맡겨준 역할을 갖고 불평하고 투덜대고 이러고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이 정말 거룩한 공회를 믿는 사람이 맞습니까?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수천 번 암송했잖아요. 여태까지. 수천 번. 사도신경 수천 번 암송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어떻게 그 거룩한 공회를 믿는 이들이 왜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일들로 그렇게 일희일비하고 있냔 말이에요. 거룩한 공회를 그동안 안 믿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던 거예요. 우리는 그렇게 십자가를 통과하며 예수라는 동일한 목적지를 향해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고 있는 예수님의 몸이에요. 유기체의 특징은 항상 자란다는 것입니다.